어서 돌아오셨습니다. Auto garage입니다. 오늘은 미래 전기 세단 중 가장 큰 기대를 모으고 있는 이천이십육 테슬라 모델 삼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최신 버전은 테슬라의 대표 모델을 단순히 업데이트하는 것이 아니라 성능, 기술, 지속 가능성 면에서 완전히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현대적인 주행 경험의 정의를 다시 쓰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모델 삼는 테슬라 특유의 유려하고 공기역학적인 디자인을 계승하면서도 더 날카로운 라인과 재설계된 전면부 그리고 공기 흐름을 최적화한 구조로 효율성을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이 미묘한 변화는 단순한 외관의 변화가 아니라 주행거리와 성능을 극대화하기 위한 것입니다. 모든 곡선과 표면은 항력 저감을 위해 정밀하게 테스트되어 하이퍼 효율 콘셉트카에 버금가는 낮은 공기 저항 계수를 달성했습니다. 실내는 한층 더 미니멀하면서도 고급스럽게 진화했습니다. 대시보드는 완전히 매끄럽게 통합되었고 더 커진 고해상도 센터 디스플레이는 차세대 터치 반응 속도와 향상된 그래픽을 제공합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더 빠른 프로세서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로 업그레이드되었으며 에이아이 보조 기능을 통해 운전자가 화면을 터치하기 전에 필요한 기능을 미리 제안합니다. 스티어링 요크 옵션을 유지되지만 인체공학적 설계와 버튼 레이아웃이 개선되어 기존 운전대에서의 전환이 훨씬 부드러워졌습니다. 성능 면에서 이천이십육 모델 삼는 고효율 스탠다드 레인지 플러스부터 폭발적인 성능의 퍼포먼스 버전까지 다양한 구성으로 제공됩니다. 최상위 tri 모터 모델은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이 점 구 초 미만으로 가속하면서도 테슬라의 최신 배터리 화학 기술 덕분에 놀라운 주행 거리를 제공합니다. 고밀도 셀 설계로 무게 증가 없이 더 많은 에너지를 저장해 단 한 번 충전으로 최대 약 칠백이십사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습니다. 충전 속도 또한 혁신적입니다. 새로운 브이 파이브 슈퍼차저는 단 팔 분 만에 약 삼백이십 킬로미터 위주행 거리를 회복할 수 있어 장거리 여행이 훨씬 실용적으로 변했습니다. 또한 양방향 충전을 지원해 가정에 전력을 공급하거나 전력을 전력망에 판매할 수 있습니다. 안전성 역시 테슬라의 핵심 가치 중 하나입니다. 차체 구조는 새로운 합금 소재로 보강되어 무게 증가 없이 충돌 저항성이 향상되었고 오토파일럿과 완전 자율주행 기능은 도심 복잡한 교차로와 고속도로 합류 상황을 한층 부드럽고 정교하게 처리합니다. 새로운 적응형 비전 시스템은 카메라, 레이더, 초음파 센서를 활용해 차량 주변을 쓰리디로 실시간 매핑하여 전례 없는 상황 인식 능력을 제공합니다. 자동차 애호가들에게 흥미로운 기능은 바로 적응형 주행 모드 시스템입니다. 머신러닝을 통해 운전 스타일, 도로 상태, 날씨에 따라 서스펜션 감쇄, 스티어링 반응 속도, 출력 분배를 자동 조정해 줍니다. 덕분에 산악도로나 도심 출퇴근길 모두에서 스릴과 편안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